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랜디로드의 랜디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당진의 북부권에 있는 가장 큰 항이죠. 예, 장고항의 장고항. 제가 여기 한 5, 6년 전만 하더라도 여기 이런 부두가 없었어요. 그때 막 공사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공사가 다 끝나서 이렇게 뭐 중간중간 캐러반을 가져오신 분도 계시고 차박을 하는 분도 계시고, 저기 뒤쪽으로도 아마 회센터 하나밖에 없었는데 중간중간 새로운 건물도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그리고 오다 보니까 부지를 조성해 놓고 토지 이렇게 매매한다는 그런 문구도 많이 봤는데 여기가 많이 변했네요. 예, 저도 지금 아침 일찍 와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때 왔을 때는 정말 여기 앞에 다 이제 토목 이제 공사한다 그래가지고 큰 저런 왜 돌덩이 있죠, 큰 거, 그런 거 많이 가져다 놓고 했었는데 지금 또 이렇게 보니까 전혀 다른 모습이 되었어요. 아마 저기 뒤쪽 임야 같은 거 아마 이렇게 개발하셔가지고 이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그런 펜션이나 좀 애들 위주로 하는 거 풀옵션 펜션 많이 하죠. 풀빌라 펜션 아마 그런 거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도 이 바닷가 라인 쪽 저기 앞쪽 보이는 저런 임야 쪽 해가지고 이런 건축이 가능한 토지들이 아마 땅값이 하면 200만원 막 이상 이렇게 하는 걸 알고 있어요. 저기 아마 횟집 옆에도 아마 부지가 하나 나와 있던데 그런 것도 기본 뭐 200 한 4, 50 이렇게 가는 걸 제가 들었거든요. 아마 앞으로 이 장고항 쪽이 아마 주말 나들이 객도 그렇고 저기 석문국가산업단지 바로 인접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요 라인 축이 아마 많은 관광 거점으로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서산에 아마 삼길포항이 있다 그러면 이게 장고항은 아마 당진의 대표적인 그러한 항만이 되지 않을까. 여기가 또 국가 항만으로 돼 있어서 아마 지자체나 이런 데서 아마 개발을 많이 할 듯 싶어요. 그리고 저기 뒤에도 아마 데크를 만들어서 아마 산책로로 다 해놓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쪽 한번 가보시면 아마 날씨만 좋으면 이기에 주말에 나들이객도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예전에 아마 제가 기억으로는 이 주차장도 없었던 것 같은데 새롭게 다 개보수해서 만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 안쪽이 다 저렇게 돼 있고 아마 여기서 낚싯배들도 많이 나갈 것 같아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낚시를 좋아해가지고, 근데 고기는 잘 안 잡히더라고요. 예, 근데 뭐 굳이 낚시를 가는 게 고기를 잡으러 가는 것도 있지만 그냥 나만의 힐링이죠. 예. 그렇다 보니까 낚시를 좋아해서 이런 항만에 애들 데리고 가끔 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회센터도 잘 만들어 놨고 이것저것 아마 행사도 많이 할 것 같은데 여기 뒤쪽이 아마 데크. 예. 얘가 제가 예전에 올 때는 이 데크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다 만들어 놨네요. 예.
얘가 무슨 관광 거점 같은데 쭉 보시면 이게 물 들어오면 아마 여기까지 물이 들어오나 봐요. 이렇게. 예. 삼길포항도 그렇고 제 기억으로 저는 저기 태안의 만대항도 가봤거든요. 그 만대항 가면 이렇게 항 주변으로 데크길을 다 만들어 놨어요. 거기 뭐 솔향기길, 둘레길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해안으로 이렇게 산책 겸 이런 관광 코스 되게끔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쭉 보시면 아마 물이 더 들어왔을 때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예. 그래서 앞으로 여기 장고항 주변으로 이런 바닷가 라인 쪽으로 이렇게 휴양지처럼 이런 관광이 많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뭐 부동산 땅값이 뭐 별거 있나요? 예, 기업이 들어오고 교통이 좋아지고 사람이 유입되면 그곳이 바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 곳이죠. 예, 여기도 이렇게 쭉 되어 있네요. 예, 보시면 이게 지금 작은 파도 소리 들리세요? 예. 5월이라 그런지 이제 4월, 5월에 저기 이제 진달래 꽃도 펴져 있고 쭉 되어 있네요. 아마 여기 밑에 내려가서 뭐 이렇게 물놀이 해도 되고 애들 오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나중에 저도 애들을 한번 데리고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물도 되게 맑죠. 여기가 수심이 그렇게 깊지도 않은 것 같고 낚시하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애들은 요 앞에서 잠깐 잠깐 물놀이도 괜찮을 것 같고, 아마 이 장고항, 여기가 지금 장고항이고 저기 아마 맞은편이 이제 왜목 마리나항이죠. 예, 왜목항. 예, 거기도 아마 당진에서 좀 이슈가 있는 곳입니다. 예. 이 서해안 라인에서 특히 당진이죠. 예, 일출로 유명한 곳이 바로 이 왜목, 예, 마리나항이고, 일몰로 유명한 곳이, 예, 저기 서산의 학암포항이에요. 예, 학암포항도 제가 예전에 많이 가봤는데, 일출은 당진의 왜목 마리나항, 그리고 일몰은 태안의 학암포. 이 서해안 축에 아마 새로운 관광지죠. 아마 아는 분들은 다 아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 장고항 쪽에 한번 와봤고, 나중에 여러분들 여기 장고항의 실치가 뭐 유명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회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나중에 나들이 오셔가지고 실치회도 한번 드셔보시고 이 주변 쭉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들이 좀 공감이 될 듯 싶습니다. 예, 저는 랜디로드의 랜디였습니다.